루비 공포라디오. 유리구슬. 어릴 적 여름방학 때 한 달가량 시골 할머니 집에 가 있었던 적이 있었다. 당시에 나는 언제나 제멋대로 행동했기 때문에 시골 아이들과 쉽게 친해지지 못했다. 결국 나는 혼자서 쓸쓸히 놀아야만 했다. 그런데 그런 나에게도 친구가 생겼다. 나처럼 그 아이도 친구가 없었는지 언제나 혼자였다. 그 아이는 언제나 희죽희죽 웃고 있었다. 그리고 내가 시답지 않은 자랑을 하며 잘난 척해도
우와, 넌 정말 대단해.
라든가
우와, 근사하다.
라고 감탄하곤 했다. 나는 마치 부하가 생긴 것 같은 기분에 무척 우쭐했던 기억이 난다. 내 말에는 뭐든지 감탄하던 그 아이는 내가 도쿄에서 가져온 장난감을 보고 무척 놀라워했다. 오늘은 특별히 빌려줄 테니까 아무거나 가지고 놀아도 돼. 그 아이가 선택한 것은 뜻밖에도 유리구슬이었다. 야, 알씨카나 합체 로봇도 있어. 그런 걸로 놀자.
어, 그렇지만 이거 무척 예쁜걸.
그렇게 말하면서 그 아이는 유리구슬에서 눈을 떼지 못했다. 부모님이 유리구슬조차 사주지 않는 걸까? 나는 문득 그 아이가 불쌍해졌다. 어, 그렇게 마음에 들면 그거 너 줄까?
정말? <laughs> 괜찮은 거야? 고마워. 소중히 간직할게. 넌 정말 좋은 친구야.
유리구슬 하나 가지고 호들갑이라는 생각도 들었지만 어쩐지 착한 일을 한 것 같은 기분에 나는 조금 기뻤다. 그런데 며칠 뒤 그 아이는 내게 이상한 소리를 하기 시작했다.
아, 유리구슬 만드는 건 정말 어렵구나.
무슨 소리야?
봐, 전에 네가 줬던 거야. 이거 네가 만든 거지?
터무니없는 소리였지만 잔뜩 잘난 척을 해놓고 이제 와서 진실을 말할 수는 없었다. 그럼 내가 만들었지. 뭐 조금 요령이 필요할 거야.
내가 만들려고 하면 처음에는 깨끗한데 나중에는 작아져 버려.
저기, 나한테도 그 요령을 가르쳐줘.
나는 당황해서 말을 막 지어냈다. 아, 그, 그 그러니까 어, 전부 가르쳐주면 발전이 없겠지? 어, 힌트만 주자면 어, 어, 그러니까 그래, 수분이야. 수분을 충분히 공급해야 돼. 뭐 대충 이 정도? 땀을 흘리면서 아무거나 갖다 붙이자 그 아이는 팔짱을 끼고 무언가를 골똘히 생각하기 시작했다.
어, 나는 너처럼 머리가 좋지 않아서 잘 모르겠어. 하지만 나도 열심히 생각해볼게. 고마워.
그리고 얼마 뒤 나는 도쿄로 돌아가게 되었다. 그 이야기를 했더니 그 아이는 흐느껴 울기 시작했다.
<laughs> 겨우 좋은 친구가 생겼나 했는데 네가 가버리면 난 너무 심심할 거야. <laughs>
아, 뭐 울지 마. 아, 내년에 또 올 테니까.
응, 외롭겠지만 참을게. 아, 그렇지. 조금만 있으면 그거 만들어질 것 같아. 내일 네가 떠나기 전에 만들어서 선물로 줄게.
뭐를?
아, 뭐야? 잊어버린 거야? 유리구슬. 힌트가 어려워서 고생했다고. 강에서 씻으면 떠내려가 버려서. 그래도 좋은 방법을 생각해냈어.
아, 아 그, 그러냐? 기대하고 있을게. <laughs> 다음 날, 나를 데리러 온 엄마와 길을 걷고 있는데 그 아이가 달려왔다.
<laughs> 다행이다. 겨우 안 늦었네. 이거 약속했던 선물이야. 가장 예쁜 걸로 가져왔어. <laughs> 이렇게 하면 작아지지 않고 예쁜 모습 그대로야. 내년에 꼭 와야 해. 나 기다릴 테니까. <laughs>
그렇게 말하고 그 녀석은 입에서 무언가를 뱉어서 내 오른손에 살며시 넘겨준 뒤 달려갔다. 여기서 사귄 친구니? 무엇을 받았어? 놀라서 경직된 내 오른손 위에 있는 것을 보고 엄마는 비명을 질렀다.
그 다음 해 나는 시골에 가지 않았다. 아니, 그 이후로 단 한 번도 가지 않았다. 그렇기 때문에 나는 그 아이가 어떻게 되었는지 전혀 알지 못한다. 하지만 내 책상 서랍에는 어른이 된 지금도 그때 받은 선물이 들어있다. 말라붙어 쪼그라든 녹색의 고양이 눈알이.